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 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폴리메쉬 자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폴리메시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2.76%의 자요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 시장에 약간 좀 상장 폐지 관련되는 이러한 좀 루머들이 돌기 시작을 하면서 최근에 계속해서 이렇게 가격에 좀 하락세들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폴리메시 같은 경우는 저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자 요구간에서 형성되어 있었던 이런 하나의 우상향 추세가 아직까지 깨지지 않는 상. 게다가 지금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에서 정확하게 아래 꼬리를 딱 말아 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지금 폴리메시 같은 경우는 추세가 꾸준하게 좀 유지가 되는 거다라고 먼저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자 우선 폴리메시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기 전에 우리가 비트코인의 움직임도 당연히 좀 살펴봐야 되겠죠. 현재 여러분에게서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지금 횡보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비트코인과 같은 경우는요. 원래 약간 좀 요러한 이슈들. 그니까 지금 이런 구매자 물가지수라든지 CPI 등을 비롯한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 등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경제지표들이 굉장히 지금 이런 호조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원래 이제 금리인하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등을 비롯한 자산가격에 원래는 상승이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지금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시장은 여러분들 어디다. 나, 나스닥이다. 지금 나스닥은요. 여러분 최근에 뭐 뉴스들 보시게 되면 연일 뭐 맨날 뭐 신고가를 갱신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 사실 이제 나스닥 시장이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해 나와주는 거는요 아 지금 말 그대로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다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이 금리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나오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자산 시장 적으로 이런 돈들이 먼저 반영을 해서 움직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왜 지금 하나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 지금 암호화폐가 이런 식으로 많이 못 올라가고 있는 거냐라고 했을 때는요 사실 뭐 요런 얘기들도 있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폭락이만 나왔는데 이런 얘기들. 지금 뭐 업비트에 있네. 어, 지금 뭐야? 이 뭐야? 알트코인들 중에서 몇 가지 지금 상장 폐지가 될 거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그 상장 폐지가 될 거라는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근거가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런 루머들이 돌고 나니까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알트코인들 가격 미친 듯이 급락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하루 아침에 마이너스 15% 이렇게 급락이 나와주는 이런 경우도 생겼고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코인 관련돼 있는 이러한 좀 어느 정도 규제를 계속 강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미국에서. 자, 그런데 지금 아시다시피 올해 11월 이면요. 자, 지금 미국의 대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느 정도 지지율에 영향을 미칠 만한 것들은요. 이제 지금 현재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 현재 대통령이 계속해서 길을 기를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 관련해서 ETF까지 이제 출시가 됨에 따라 전세계적 하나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 미국에서 계속해서 지금 코인 관련는이한좀 규제를 때리다 보니까 지금 당연히 이 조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지지율 자체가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조바이든 대통령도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아 이거 계속해서 지금 코인 쪽에 대한 규제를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면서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야. 보시다시피 바이든 대통령은 자신의 캠페인에 암호화폐 기부를 잡는 것에 대해서 업계 관계자들과 논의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이런 뉴스가 언제 나왔다, 여러분들. 6월 17일 월요일. 그러면 이제는 슬슬 코인 쪽에 대한 규제도 어느 정도 풀려 나갈 수 있다라는 걸로 우리가 봤을 때는요. 현재로서는 약간 좀 근거 없는 루머 그리고 약간 좀 이러한 지금 미국의 지속적인 코인에 대한 규제 때문에 투심 자체가 얼어붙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의 하락에 나와주는 것뿐인 거지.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지금 어, 전자에 깔아두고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많이 폭락되게 나와주고 있는 거에. 있어서는요 오히려 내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렇게 투자를 해놓은 알트코인들이 결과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턴들이 지금 충분히 있는 상황 속에서 당연히 나는 그런 종목들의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긴 모아가되 내가 이제 소액으로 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남아있는 금액들을 조금씩이나마 굴리면서 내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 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도 동시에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런 계좌를 꾸준하게 늘려 나가기 위해서는요, 앞으로 어떠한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을 해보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커져가고 있는 변동성을 이용을 해야 되겠구나라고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변동성을 이용하는 방법이 뭐냐? 자, 변동성이 커진다는 거는 말 그대로 수급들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수급이 빠르게 움직이는 걸 우리가 제대로 캐치를 한다. 그럼 단기간에 이렇게 슈팅에 나와주는 종목들을 우리가 좀 잡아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왜냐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저는 하루종일 영상 촬영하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고요 그래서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이 엘프라는 종목 505원 이하에서 분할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9시 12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는데 네. 자 9시 12분이면 여러분들 언제였냐면 바로 요 구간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요 구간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순간적으로 여기서 거래량이 팍하고 튀어 올라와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가격의 상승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자이 다음에 당연히 우리가 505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했을 때는 수익 낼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다시 한번 쫙 상승이 나왔는데 무려 엘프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 만에 20% 넘어가는 이런 상승을 보여줬어요. 물론 저는 이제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5% 이상한 자율 매도 해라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잘 파악을 하시면 그래도 단기간에 수익 낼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자, 이렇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면서 정말 꾸준하게 내 계좌를 불려 나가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 낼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건데 자 저는 물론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우리가 정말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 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170 코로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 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는 나온다, 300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 시간에 크게 수익 낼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또다시 폴리메시로 돌아와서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께 지금 우상향 추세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저는 지금 폴리메시라는 종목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자, 2023년 4월달에 큰 거래량에만 들어와요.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거죠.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내려고 있었던 우아양 추세를 처음으로 돌파를 했던 이 강한 거래량과 상승이 자, 지금 4월, 5월 달에 나왔습니다. 즉, 여기에서 첫 번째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천천히 이제 계단식으로 상승을 시키면서 앞에는 매물 에천 원까지의 매물을 확실하게 소화를 시켜 놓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지금 세력들 또한 여기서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언제든지 가격을 끌어올리는 거에 있어서 사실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세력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유는 그거예요. 아무리 지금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을 끝까지 끌어올리고 싶다 하더라도 자 거의 이제 이렇게 코인 시장 쪽으로 어느 정도 유동성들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와 주면서 그래야지만 이제 매수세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줘야지만 세력들도 가격을 끌어올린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할때이 매도 물량을 받아줄 수 있을만한 매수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상 지금처럼 코인 시장의 투심이 완전히 얼어붙어 있는 상황에서 가격을 끌어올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 사람들이 이 지금 물량을 매수세로 받아주기는 커녕 올라가기만 하면 이거를 매도를 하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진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물량을 한 번에 지금 어느 정도 장악을 해놓고 어느 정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건데. 자, 지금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이런 추세를 깨뜨리게 되면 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밑에서 바닥을 또 잡고 이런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기간과 상당히 많은 돈들이 또 필요해져요. 추가적으로 그러다 보니 지금 폴리메시 같은 경우도 세력들이 이제 최소한 이런 추세는 이탈시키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자, 아직까지 세력들이 뭔가 이종목에 이탈이 나왔다라는 이런 흔적을 우리가 발견을 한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물량을 좀 모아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폴리메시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놓은 이 폴리메시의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폴리메시라는 종목 자이 종목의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 놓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 나가시면 되는 건지 이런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끌고 나가셔야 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나중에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폴리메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진 대로 따라하시면 정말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폴리메시의 이전략자료전 지금 빨리 받아가서 정말 수익 낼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 7901 3600 여기 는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폴리, 자 폴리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폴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그러니 이번에 폴리메쉬에이 전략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폴리메시의 전략 자료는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